자기가 충분히 의롭지 못하고 주님을 더 사랑하지 못한 자신을 애통해하는 것은 성도들에게만 나타나는 고유한 본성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도의 탄식은 패배의 한숨소리가 아니라 영광스러운 회복을 재촉하는 성도의 기도이기도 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부와 목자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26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레위기 9장 23절에는 아론이 대제사장의 의복을 갖추어 입고 성결케 된 후에 이상하게 모세와 함께 다시 성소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와 두 번째 그 모습을 드러낸 이후에 백성들을 비로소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과 온 백성 위에 강력하게 나타나는 특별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는 예수께서 한번 초림 때 우리에게 나타나신 이후에 현재는 대제사장으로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우편에서 중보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장차 주님께서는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실 것입니다. 그때 성도는 주님처럼 몸조차 영광스럽게 되는 완전한 구원의 복을 얻고 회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안에서 아들의 형상을 이루기 위해서 또 성도가 그 영광의 자유를 사용할 수 있는 합당한 성숙을 이루기 위해서 연단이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기가 충분히 의롭지 못하고 주님을 더 사랑하지 못한 자신을 애통해하는 것은 성도들에게만 나타나는 고유한 본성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도의 탄식은 패배의 한숨소리가 아니라 영광스러운 회복을 재촉하는 성도의 기도이기도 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성령께서도 우리가 넘어진 자리에서 은혜의 영광을 보여주셔서 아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부단히 지금 돕고 계신 것입니다. 본문에 이와 같이라는 말은 그 앞에 문맥에서 어떤 사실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곧 피조물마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로 나타나도록 신음하고 있기 때문에 성령은 더욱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시며 함께 빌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타난 연약함은 단지 기도의 문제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땅히 빌 바조차 알지 못하는 것은 무기력한 우리의 상태와 우리의 무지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령의 도움 없이는 현재의 고난을 참고 견딜 수 없을 것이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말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 없는 깊은 탄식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성도들을 향한 성령의 깊고 간절한 마음이 나타나 있습니다. 성령이 보시기에 우리는 연약하고 탄식할 만큼 형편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구속의 열망을 따라 우리를 그 앞에 온전한 자로 세우고자 하시는 이 하나님의 간절한 열망을 담아서 중보하고 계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뜻을 하나님께 아뢰고 응답받는 것을 기도로 여기지만 27절의 말씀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임의로 살고 임의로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삶의 배후에는 이 같은 성령의 중보로 인해서 하나님의 정하신 뜻을 향해 우리가 그 앞에서 빚어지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합당한 하나님의 아들들로 나타나기까지 성령은 합당한 중보를 멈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가 이 보기에는 자식이 참 미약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여도 포기하지 않고 아들을 위해서 양육하는 것처럼 성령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편에 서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의 사역을 지금 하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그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